탈출.
됐어요.
드디어.
그, 아, 이제 완성된 느낌, 차가 완성된 느낌.
드디어 여기 입주를 했어. 네, 안녕하세요. 테슬라이프 채널입니다. 오늘은 직장 동료분이 모델Y 스탠다드를 출고를 하셔가지고, 네, 이렇게 이 자리에 모셨는데요. 네, 모델Y 어때요?
좋은 것 같아요.
이 차 타시기 전에 전기차를 운행하셨잖아요.
네.
네.
볼트를 3년 정도 운행했었어요.
그 차에 비해서 어떤 장점과 단점 좀 있을 것 같은데.
장점 같은 경우는 볼트는 3년 전에 구입했기 때문에 보조금을 많이 받았었다.
오, 보조금 두 번 받으셨네요, 그러면.
그쵸, 이제 올해 한 번 더 받았으니까요.
네.
많이 줄었더라고요.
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 보조금은 전기차 이제 보급 확대를 위해서 장려 차원에서 주는 거다 보니까.
볼트를 타면서 아, 이 전기차가 진짜 편하고 괜찮구나. 물론 불편한 점은 감수해 왔지만 뭐 전기차에 이제 입문하는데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볼트도 이어서 아예 그쵸, 그쵸, 그쵸.
볼트로 입문하고 테슬라로 이제 장거리는 한 번도 안 가보셨었죠? 네.
네. 한 20km 내외 달린 것 같아요, 저는.
강릉 가는 게 장거리이신 것 같은데, 강릉에 이제 강릉 슈퍼차저 있잖아요.
네.
저기, 예.
네. 리카이스인데.
네. 이게 완충하면은 몇 킬로 간다고 적혀 있죠?
보면 390에서 한 395 사이 나오는 것 같아요.
100% 충전을 하면은. 그런데 전기차면은 100% 충전해서 출발하기가 힘들잖아요.
그쵸.
그러니까 집에서 충전을 하지 않는 이상은.
네.
그러면은 집에도 또 충전을 잘 하고 계셨으니까 전기차를 뽑으신 거겠죠?
이동형 완속 충전기나 고정 충전기가 다 구비되어 있어서 좀 급할 때는 고정 충전기 사용하고 출퇴근 용도로 뭐 할 때는 그냥 이동형으로 조금씩 조금씩.
출퇴근으로도 이제 이동형으로 쓰시면 충분한 키로수는 뽑는 것 같아요. 네. 모델 3랑 모델 Y가 배터리를 되게 효율적으로 탑재를 했기 때문에, 그러니까 지난번에 장거리 갔을 때 그 숙소에 이제 양해를 구하고 하룻밤 정도 충전했는데 꽤 많이 충전이 되더라고요. 모델 S였으면은 좀 기별도 안 가는 <laughs> 그런 양이었을 것 같은데, 꽤 퍼센트가 오르는 거 보고 참 잘 뽑았다라는 생각이 들었었어요.
음.
주행하는 거에 대해서는 어때요? 볼트 대비?
볼트가 이제 상대적으로 작다 보니까, 그리고 조금 더 큰 차를 운행하는, 예, 그런 적응이 좀 필요한 것 같고요.
음, 아, Y가 크긴 크죠. 예. 음,
뭐, 그것도 곧 익숙해지리라 생각하지만 그런 부분, 무엇보다도 오토파일럿이 있으니까 그 주행 보조 수단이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
음, 음. 2017년에 테슬라 구입할 때는 오토파일럿도 구매를 해야 되는 옵션이었는데 모델 3 출시될 즈음부터 기본으로 바뀌었던 것 같아요. 네.
아,
summon이라든지 그런 좀 쓸만한 기능들이 이제 FSD도 다 빠져들어간, 결국에는 저도 FSD를 다 넣긴 넣었지만, 네.
음,
몇 가지 기능을 위해서 전부 다 이제 900만 원 돈을 추가로 지불해야 되는 건 좀 오픈이나 <laughs> 해놓고 봤던지 그런 좀 안타까운 그런 점이 있네요.
네.
네.
그리고 차이점이라고 한다면은 뭐가 없어요, 여기.
그렇지. 없지.
태블릿 큰 거 하나랑 핸들밖에 없어서 많이 당황하지 않으실 거예요.
네. 네. 좀 주행하다 보면 적응이 되지 않아요?
네, 되긴 하죠.
네.
젊은 사람들은 좀 괜찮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음,
100%는 아니지만 그래도 아직은 이게 뭐지 하는 부분들이 있어요.
음,
아직 조금.
이제 스탠다드를 뽑으셨잖아요.
네.
롱 레인지는 생각을 안 해보셨어요?
우선 많이 고민했었는데 저희 가족 주행 스타일상 장거리 갈 일이 한두 달에 뭐 한 번? 많아야 두 번 정도여서 장거리 간다 해도 이제 애들이 같이 있으니 어차피 충전소는 한 번 쉬었다 가야 되는 거고.
음, 음, 쉬었다 갈 때 이제 휴게소에서 충전하고,
네. 네. 물론 덜 충전한다는 것들은 있겠지만 롱 레인지였을 때 그런 주행 스타일만 좀 볼트로 적응됐기 때문에 충분히 스탠다드 레인지로 우리가 가능하겠다 싶었어요.
음, 음, <laughs> 음, 주행거리가 볼트하고 비슷해서 이걸로 충분히 가성비 측면에서 이제 보조금도 100% 받고, 아, 맞아요.
네. 그쵸. 그것도 컸죠. <laughs>
그게 롱 레인지하고 가격 비교해 봤을 때 보조금, 그러니까 원래 보조금 빼고 생각하면은 1,000만 원 정도 차이인데 보조금을 절반 정도 받다 보니까 1,500만 원 차이가 이게
음, 작진 않죠.
소형차 한 대 가격인데, 네.
예.
충분히 모델 Y 스탠다드가 정말 경쟁력 있게, 그러니까 지금은 사고 싶어도 못 사는 그런 옵션이라서 탑승을 잘 하신 것 같아요.
혹시나 이제 또 주행 스타일이 바뀌어서 장거리를 많이 간다고 하면은 업그레이드도 뭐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아내 설득해서 <laughs> 우선은 이제 테슬라에 입문한 거죠.
음, 기변을 하시나요? 음, 어, 축하드립니다.
선물 주셔서 감사해요. 이게 없으면 약간 그 테슬라 차 맞나 <laughs> 싶을 정도로 굳이 또 부연 설명하자면은 우리 테슬라이프 주인장께서 많이 도움을 많이 주셨죠. 볼트 때부터. <laughs> 덕분에 전기차도 알게 되고 전도당했죠.
그렇죠. 전기차.
<laughs>
그러면은 이제 슈퍼차저로 가나요?
가볼까요, 한번?
네, 그러면은 이 근처에 있는 플러그요.
손 들어, 씨.
슈퍼차저 한 번도 안 써보신.
30분 걸리네.
그러면은 슈퍼차징 그것도 안 나오겠네요. 없음. 이야. 그러면은 앱에 보면은 1500km 남아있겠네요.
아, 아직
오.
새 겁니다. <laughs>
네, 지금까지 테슬라이프 채널이었고요. 함께 해주신 모델Y 스탠다드 차주님 감사합니다.
아, 고생하셨습니다.
이렇게 누르고 이렇게 쑥 꽂으면 돼요.
어우, 음, 어, 네.
편하죠?
끝이에요.
끝이에요.
카드, 신용카드 는 것도 없잖아요, 얘는. 그냥 알아서 이제 그 코드 차면 되죠.
그렇죠. 계정에 연결되어 있는 신용카드 그쪽으로 빠지는 거죠. 아무튼 오늘 이렇게 먼 길 나와주시고 촬영에 등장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.
아, 아니요. 덕분에 슈퍼차저 경험도 해보네요.
슈퍼차저 처음 충전 물려본 이 모델Y 스탠다드 슈퍼차저 충전 잘 하고, 저는 금방 빼야 될 것 같아요. 충전이 거의 다 돼가지고. 네.
저도 이제 빼고 가봐요.
네. 네. 네.